하게 됐네. 아쉽지만 이번 주까지만 수고해줬으면 좋겠어.
그니까 저 지금 잘렸다는 거죠?
그때 자네가 실수한 거 기억하지 않나? 그것도 있고 자네 대신 알바할 새로운 어린 양을 뽑았다네.
뭐 됐고 알았으니까 퇴직금이나 주십시오.
아니, 알바 삼 개월하고 무슨 퇴직금이야?
그래서 퇴직금 주기 싫어서 삼 개월 만에 자르신 거예요?
아니, 다른 교회에서는 다 그 봉사로 하고 그래.
참나, 알았어요.
김 집사 어디가?
다른 사람 뽑으셨다면서요.
아니, 그래서 말인데 다음 주에 올 알바한테 업무 인수인계 할 때까지만 좀 수고 좀 해주게.
그럼 나 다른 알바 구할 때까지만 일할 수 있도록 수고 좀 해주십시오.
아, 아니, 그게 사정은 알겠는데.
됐어요, 그럼.
아니, 이 사람아, 지금 가버리면 주차 업무는 누가 하나? 갈 땐 가더라도 업무에 차질이 없도록 인수인계는 하고 가야지.
그니까 이 사람아, 갑자기 알바 자르면 난 밥벌이 어떻게 하나? 자를 땐 자르더라도 내 일자리 마련해주고 잘라야지.
아니, 그래도 끝까지 잘 마무리해서 유종의 미를 거둬야 하지 않겠나?
그니까 절 끝까지 잘 써서 유종의 미를 거뒀어야죠.
김 집사, 자네 월급 받기 싫은가? 이대로 가면 이번 달 월급 없어.
참나.
기, 김 집사, 그건 왜 가져가? 김 집사!